어느 시대, 뭐 어느 공동체든지 간에 설명이 따로 필요 없는 유명한 사람이 있기 마련이죠. 북이스라엘에는 요나 선지자가 그랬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이 여로보암 이 세 왕이 다스리던 때에 요나 선지자가 활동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이 가장 큰 영토를 차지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그 북이스라엘의 엄청난 승리와 넓은 영토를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바로 요나 선지자가 예언을 합니다. 그래서 그가 예언한 대로 남북으로 갈라진 다음에 북이스라엘이 가장 큰 영토를 차지하게 됐고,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의 선지자인 요나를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요나서에 보면 요나를 설명하는 구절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했다. 따로 사실은 별로 설명이 필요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짧게 이렇게 등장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밋대의 아들이라는 말을 굳이 왜 붙였을까라는 의문을 들게 하죠. 그러니까 별 그 설명할 다른 단어들이 필요 없는, 누구나 아는 북이스라엘에서 누구나 다 아는 유명한 선지자였던 요나인데, 그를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된 단어가 아밋대의 아들이다, 아버지의 이름이 등장하잖아요. 왜 그랬을까? 그런 의문이 들기 마련인 것이죠. 아밋대라는 말은요, 이 히브리어로 에메트라는 말이 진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 어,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암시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아밋대의 아들 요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추구하는 사람, 진리이신 하나님을 추구하는 자의 아들, 하나님을 추구하는 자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진 어, 표현인 것이죠. 그런데 곧 이어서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삼 절 보실까요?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도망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진리를 추구하는, 하나님을 추구하는 자라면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돌려야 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낯을 피하여 도망하고 있는 요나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진리를 추구하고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그 요나가 하나님으로부터 얼굴을 돌려서 도망하기 시작했다라는 장면이 오늘 요나서의 시작점에 강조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요나는 지금 자기 이름과 또 자기의 어떤 삶과 어울리지 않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누구보다 유명했던 하나님의 선지자였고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선포했던 사람인데 요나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하나님의 낯을 피하게 되었을까, 궁금증이 유발될 수밖에 없는 그런 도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기도, 그리고 삶의 정황이라고 하는 이 어, 세 가지 요소를 사용하곤 하죠. 어, 내가 원하는 뜻대로 혹은 내가 원하는 원칙대로 삶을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를 돌아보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그럴 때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어, 삶의 정황들, 그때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라든지 그때 경험하게 되는 어떤 삶의 현실들을 바라볼 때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우리는 어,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생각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피면 어, 세부적인 지침이 주어지진 않아요. 그렇죠? 여러분 오늘 어, 성경 읽으시다가 오늘 수요 예배 때는 이 옷을 입고 가라 뭐 이렇게 성경에 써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은 생각보다 그렇게 막 디테일한 세부적인 지침을 주지는 않지만 우리 삶의 어떤 방향과 동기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말해주는 큰 울타리와 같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주시는 하나님의 감동이 있죠. 마음속에 말씀을 열심히 묵상하고 열심히 기도했는데 가서 어, 도둑질을 해라, 이런 응답을 주실 리는 만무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그, 어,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할 때 주시는 하나님의 감동이 있고, 그럴 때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 그럴 때 마주하게 되는 삶의 정황, 이 교집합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 말씀과 기도와 삶의 정황을 내 잣대와 내 기준으로 잘못 사용했을 때 얼마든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반대 방향으로 갈 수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와 삶의 정황을 자기적으로 사용했던 전형적인 예가 요나라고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일단 그는 선택적으로 청취했습니다. 앗수르를 향하여 회개를 선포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했지만 앗수르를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라는 메시지도 그는 들었습니다. 이 말씀 중에 그는 무엇을 더 귀 기울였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더 마음에 드는 무언가를 선택적으로 청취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앗수르를 반드시 심판하실 것인데 지금 내가 가서 회개를 선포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라는 어, 자기 판단이 어, 생각, 어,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의 어떤 기도할수록 왜곡된 자기 확신이 커지게 됩니다. 나 말고 그럼 굳이 내가 갈 필요가 뭐가 있나? 다른 선지자들을 보내시면 될 텐데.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도 이 어, 이스라엘 땅에 나, 이렇게 머물러 있기가 너무나도 참 마음이 불편한 거죠. 그러면 좀 멀리 좀 떠나봐야겠다. 그렇게 이제 마음이 올라왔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욥바라고 하는 항구로 가보니까 거기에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정작 이렇게 있는 것이죠. 당시 사람들에게 다시스는 서쪽의 가장 먼 땅으로 인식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나의 눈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앗수르를 멸망시킬 것이고 심판하실 거라는 말씀을 선택적으로 청취한 상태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할수록 마음에 불편함이 올 때 그 불편함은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응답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불편함을 씻기 위해서는 내가 좀 멀리 갔다 와야 되겠구나 라고 자기적으로 해석하게 되고, 그때 마침 만나게 된 다시스로 가는 배를 봤을 때 이것은 진짜 아, 이것이야말로 내가 가야 하는 길이구나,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게 되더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열심히 기도하면서 삶의 정황을 열심히 봐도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길로 나아갈 수가 있더라는 거죠. 내 결정을 지지해주고 그 결정에 대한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삶의 정황을 바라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비참함이죠. 열심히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처럼 남을 속이고 나를 속일 수 있지만 그 열심과 그 열정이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지게 만드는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나가 지금 얼마나 비참한 상태입니까? 그는 말씀을 묵상하고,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아서 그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였습니다. 늘 하나님과 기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적용할지를 고민하며 삶의 정황을 바라봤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 첫 장면부터 요나의 요나됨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삶의 자리를 온전히 살아내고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가. 우리가 얼마나 자기중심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기도할 때 주시는 감동을 내 마음대로 해석해서 하나님의 뜻과는 너무나도 다르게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사람들입니까? 그런데 그리가, 그런 우리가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요나의 요나됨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와 삶의 정황을 올바로 사용했던 인물도 성경에 나옵니다. 바울인데요. 바울이 삼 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이방교회가 모아준 연보를 이제 전달하러 예루살렘으로 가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너무나도 명확하게 이번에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극심한 고난을 받게 될 것이라고 반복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만나는 제자들과 그리스도의 동역자들마다 이번에 가면 너무 큰 고난이 있을 거니까 가지 말라고 간곡하게 만류를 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죠. 기도할 때마다 성령께서 또 말씀하시죠. 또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번엔 가지 말라고 만류합니다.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도 어, 너무나도 명확하게 고난 받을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가지 말라고 만류를 하죠. 그런데 이 말씀과 기도와 삶의 정황 속에 바울은 어떻게 선택합니까? 내가 이번에는 너무 큰 고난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가면 안 되겠구나라고 해석하지 않고요. 내가 이번에는 죽을 각오를 하고 가야겠구나. 이번에는 내가 죽음을 무릅쓰고라도 가야 되는 길이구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것을 완수하기 위해서 내 목숨조차 아깝게 여기지 아니하겠노라. 여러분, 어떻게 이런 해석이 나올 수 있을까요? 누가 봐도 이번에는 가면 안 되는 거예요. 누가 봐도 이번에는 가, 가게 되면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 상황 속에서 바울이 아 그럼 조금 나중에, 뭐 그렇다고 헌금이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어디 좀 잘 보관해두고 나중에 들어가야겠다라고 해석을 했어도 뭐 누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이 정황을 어떻게 해석해요? 내가 이번에는 죽을 각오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구나. 무엇이 요나와 바울의 차이를 가져왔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그 결정적인 차이를 불러왔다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하나님께서 그를 이방을 위한 사도로 부르셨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내가 살든지 죽든지, 성공하든지 실패하든지, 가난하든지 부자가 되든지, 병들었든지 건강하든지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부르심이라는 절대적 가치에서 해석되었습니다. 그러니 내가 지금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 일어섰느냐 넘어졌느냐, 건강하냐 아니면 병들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은 어떤 부르심으로요? 하나님이 나를 이방을 위한 사도로 부르셨다라는 바로 그 부르심 안에서 해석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변하지 않는 진리, 하나님이 나를 이방을 위한 사도로 부르셨고 그 일을 위하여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신뢰가 바울의 모든 말씀과 기도와 삶의 정황을 해석하는 절대적 기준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요나는 어땠을까요? 요나가 가진 신학적 확신과 경험적 지식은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왜곡하기 시작했어요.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북이스라엘이 가장 큰 영토를 차지했을 때가 어, 바로 이 요나가 활동했던 시기인데, 그것을 예, 직접 예언했던 선지자가 바로 요나입니다. 그런 하나님에 대한 경험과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지식이 쌓일수록 반면에 우리는 더 심각하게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데요, 정말 가슴이 떨리고 손이 덜덜 떨리더라고요. 제 얘기잖아요, 제 얘기. 늘 말씀 전하는 사람이고 늘 말씀 연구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복음을 누리고 그것들을 전해야 하는 사람인데, 그럴수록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을 경험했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 경험과 지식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너무나도 동떨어진 삶을 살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신뢰가 내 안에 있는지를 돌아보지 않으면 우리의 경험과 직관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욕심과 내 계획과 내 생각을 실현하려는 그러한 죄성이 우리 안에 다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은 항상 옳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신뢰가 우리 안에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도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없어, 내가 이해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선한 뜻 따위는 존재할 수 없어, 마치 이렇게 믿는 것처럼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내가 이해되지 않고 동의되지 않을 때 너무나도 섣불리 그 모든 상황들을 내 방식대로 해석할 때가 참 얼마나 많았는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그런 저의 삶을 참 돌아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요, 너무나도 빠르게 그리고 너무나도 능숙하게 내 결정과 나만의 잣대와 나만의 기준을 합리화해줄 말씀들이 막 떠올라요. 이것, 이것만큼은 하나님 뜻이 아닐 거야 라고 내가 결정했을 때 그것을 지지해줄 경험들과 말씀의 지식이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누구보다 말씀에 대한 지식이 깊어지고 하나님과의 교제의 경험이 많아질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비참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요나만 은혜가 필요한 게 아니고요, 오늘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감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다라는 그 절실함, 그 간절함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은혜가 필요한 요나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바로 내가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을 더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의 그 앎과 경험이, 우리의 그 직관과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나를 굉장히 멀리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소망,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소망 없는 존재인가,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요나의 입장이 너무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로 보내셨다는 말 자체가 당시 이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참 되게 이상한 부르심이거든요. 왜냐하면 뭐 여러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 이스라엘의 선지자를 이방 땅으로 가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요나 이전에 한 번도 하나님이 어떤 이스라엘의 선지자를 이방 땅으로 보내신 일이 없어요. 이방 땅을 위한 계시를 말씀한 적은 있지만, 뭐 예레미야나 이사야가 이방 땅들에 대한, 제국들에 대한 흥망성쇠에 대해서 예언한 적은 있지만 직접 그 땅으로 가서 말씀을 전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 땅에 대한 예언의 선포만 있었지 직접 가라고 했던 명령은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요나가 충분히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죠. 또 그 이방 땅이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였다는, 니느웨였다는 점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앗수르 민족은요, 잔혹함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민족이에요. 전쟁 포로를 잡으면 저녁 시간에 너무 막 자세한 얘기를 다 하면 너무 우리 속이 그렇기 때문에 일부만 말씀드리면요, 포로를 잡으면 일단 두 다리를 절단하고 팔 하나를 절단합니다. 하나는 왜 남겨주냐면 죽을 때까지 조롱하면서 악수하면서 죽이던 민족이었어요. 그래서 그 시체의 머리를 잘라서 그 가족들에게 장대에 달아서 어, 가져가게 했던, 정말 잔혹하기가 어, 이루, 이루 말할 수 없던 그런 민족입니다. 어린아이들을 산채로 불태워 죽인다든지 뭐 정말 입에 담을 수 없는 온갖 악행들을 저질렀던 민족이 앗수르인데요. 요나 생애 내내 북이스라엘을 위협했고 결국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나라가 앗수르입니다. 그 나라의 수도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이, 이 부르심 자체가 요나에게 얼마나 정말 불합리한, 얼마나 말도 안 되는 부르심이었겠냐는 거죠. 더군다나 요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자기 백성을 징계하기 위해서 그들보다 더 악한 민족을 사용하신다는 이 말도 안 되는 사실 앞에 요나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자식들이, 자녀들이 잘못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자녀를 징계하기 위해서 밖에 도둑들, 더 악한 사람들을 데려와서 징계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하여 그들보다 훨씬 더 악한 앗수르를 사용하신다는 것 자체가 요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게다가 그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로 보내는 선지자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요나였다는 것 자체도 참 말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이 요나 선지자는 누구보다도 열렬한 민족주의자였어요. 누구보다도 열렬한 애국자였습니다. 동시대 선지자였던 아모스나 호세아가 당시 기득권층의 불의와 죄악을 비판했던 것과는 달리 요나는 여로보암 이 세 재위 시절에 어, 그들과 함께 함께 군사정책을 지지하고 그들과 함께 생활했던 엘리트 선지자였어요.
누구보다 친정부적 성향을 가졌던 선지자에게 조국의 위협이 되는 민족을 구원하게 될지도 모르는 메시지를 선포하라고 하는 건 잘못 골라도 한참 잘못 고른 선택이죠. 사람을 잘못 고른 거죠. 그러니까 하나같이 따져보면 따져볼수록 하나님이 요나를 니느웨로 보낸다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인 거죠. 정말. 요나가 가지고 있었던 신학적 확신과 역사적 지식은 결, 결단코 하나님의 말씀이 어, 이대로 나에게 주어졌을 리가 없다라는 강한 확신에 이르게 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는 너무나도 치명적인 착각이 담겨져 있습니다. 뭡니까? 내가 이해할 수 없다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따위는 존재할 수 없다는 거죠. 내가 동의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절대적 일하심 따위는 있을 수 없다는 너무나도 교만한 자기 확신이 이 안에 들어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식과 경험과 직관에 딱 맞게만 그렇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 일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도 자주 그 하나님을 나의 경험과 내 직관과 내 가치관 속에 가둬놓고 그 안에서만 순종하려는 경향이 우리 안에 다 있는 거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도 모르게 자꾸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비극을 가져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삶의 정황을 살펴보기 전에 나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점검해 봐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내 상식과 내 판단 안에 갇혀 계신 하나님인지, 아니면 이 역사와 세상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인지를 우리는 솔직하게 나 자신에게 물어야 하는 것이죠. 요나서는 결국 사장에 가서도 끝까지 요나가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지 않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사장에서도 요나는요, 니느웨의 회복을 보면서 하나님께 막 화를 내죠. 풍랑을 만나서 고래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그 모든 과정을 겪으면서도 요나의 마음은 여전히 완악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보다 자신의 가치관이 더 중요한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 참 너무 절망적이죠. 요나가 초신자가 아니잖아요. 요나가 그냥 이 년 전에 예수 믿어서 지금 막 뭐 새가족 교육 마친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선지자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그 말씀을 예언하고 그 예언한 대로 실, 실, 실제로 벌어지는 그 모든 것들을 경험했던 그 요나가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몸부림쳤던 그 요나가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한 채 완곡하게 남아있는 모습으로 요나서가 끝이 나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절망적이었는지 몰라요. 요나가 그러할진대 나의 삶을 얼마나 심각하게 무너지고 망가질 수 있는가. 말씀을 묵상하고 성경에 대한 지식이 늘어가고 교회 생활의 경험이 쌓여간다는 그 얄팍한 안도감이 우리로 하여금 치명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음 자체도 인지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삶에 빠져있지는 않은가 돌아보게 되었던 것이죠. 내가 여전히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한하고 있는 영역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그래서 찾아야 하는 것이죠. 그게 있을 때 우리의 말씀 묵상과 기도와 삶으로의 적용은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을 왜곡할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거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죠, 여러분. 말씀 묵상해야 돼요. 더 공부해야 돼요. 늘 기도해야 됩니다. 그것으로 오늘의 하루의 현실을 바라봐야 되죠. 그러나 그 전에 해야 될 건 무엇입니까? 여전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제한하고 있는 삶의 영역은 무엇인지를 늘 돌아봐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기준으로 현실을 의심하고 내 경험을 의심해야 되는데 우리는 내 잣대와 기준과 나만의 무언가로 하나님을 의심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이전보다 더 깊이 경험하고 더 많이 알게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하나님을 나는 너무나도 모르고 있구나. 아직도 주님, 제가 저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고 고백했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지 못하고 있구나. 내가 그런 존재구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구나, 내가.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는 오늘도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 모두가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오늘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여전히 완곡, 완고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뜻과는 어, 달리 자신의 뜻을 내려놓지 않고 있는 그 요나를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끝까지 사용하십니다. 요나의 불순종마저 사용하셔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요나서에서 보게 되죠. 여기에 우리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불순종과 죄성에도 불구하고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이런 나도 사용하여 주셔서 영광 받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십니다. 여기에 우리 소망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끊임없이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비참한 존재인지를 매일매일 목도하시고 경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치열하고 완벽하게 사랑하시고 사용하시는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것만이 우리가 남은 우리의 삶을 온전히 살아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절실히 필요한 나, 하나님에 대한 경험과 성경에 대한 지식과 신앙적 연륜이 쌓여가면 쌓여갈수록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을 왜곡하고 하나님을 오해하는 비극이 될 수 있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도저히 살 수 없는, 그러나 그 은혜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내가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오직 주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의 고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